카페 기본 메뉴 중에 하나인 카페 모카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. 초코소스랑 에스프레소, 스팀 우유하고 휘핑크림을 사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얘기했듯이 잔 사이즈를 보시고 그 잔에 맞게 레시피를 책정하시는 게 중요하고요. 오늘 저희는 한 초코소스 15g 정도를 사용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레시피는 항상 정확하게 잘 지켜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변형이 되면 맛에도 변형이 되겠죠. 그래서 초코소스하고 에스프레소하고 잘 섞이도록 해주신 상태에서 지금 스팀한 우유 거품 부드럽게 굉장히 스팀이 잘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가운데서부터 쭉 퍼지게끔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지지대를 만들었다 생각을 하시고 지금 여기다 이제 휘핑크림을 사용을 하시는데 이제는 예전처럼 질소가스를 넣어서 사용하는 휘핑크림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제품화되어 있는 것을 많이 사용을 할 수밖에 없고요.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휘핑크림은 차갑고 지금 커피는 따뜻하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돌려가면서 벽에 닿게 해주시면 되고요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서 무늬를 내서 예쁘게 올라갈 수 있도록 쌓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가씨들이 많이 하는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머리를 올린 스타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다가 이제 드레질을 해서 초코소스를 올려줄게요. 그래서 너무 폭을 너무 좁게 하셔도 부담스럽고요. 너무 넓게 하셔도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주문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기호에 맞게 고객분께 물어보시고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카페 모카를 만들어 봤는데요. 집에서도 모카포트를 이용해서도 만드실 수 있지만 카페에서도 드실 때 이제 선택을 하셔서 기호에 따라서 휘핑크림을 이제 조금만 부탁을 하시던지 없이 초코 소스하고 에스프레소하고 우유의 맛을 즐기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늘 만들어 봤으니까요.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